안녕하세요. 할라이프 시사국 피디 이정희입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만 들어봐 주세요. 이 분 정도면 됩니다. 제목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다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카페 일 호 일동 도서관 카페 응원하러 왔습니다. 처음 카페 열었을 땐 도서관 내 한 공간에 불과했었어요. 완전 오픈되어서 청소 부분도 많았었답니다. 차 마시며 조근조근 얘기해도 조용히 해달라고 주의를 받았던 곳이죠. 왜냐하면 도서관 내에 있기 때문이었죠. 이해는 되지만 참으로 불편했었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이 년을 겪게 되었어요. 사실 지인과 차 마시러 올 때는 담소 나누러 오는 것이지 친목하러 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어, 도서관의 관리 책임자인 여성 직원이 몇 번 방문하였을 때 애로사항을, 어, 건의를 했더니 드디어 사각 유리벽이 예쁘게 설치되어 조그만 카페 공간이 만들어졌답니다. 물론 우리 대표님께서도 공감하셔서 적극적으로 노력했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그 후로 매상도 나아졌고 청소 부분도 줄어들고 환경이 좋아져서 깨끗하고 예쁜 카페 일 호가 만들어졌어요. 이것이 일동 카페의 스토리랍니다. 일동 카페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를 맞은 그때 너무 매상이 없어 마음고생이 심했었죠. 밥 사가지고 와 밖에서 먹기도 했고요. 카페 시니어들은 돈 받는데 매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느냐면서 서로 내가 커피 살 테니 마시라고 하며 매상을 올릴 때가 많았답니다. 국가의 세금으로 돈 받는 것이 죄송스러워 지인 불러 차 마시자고 하고 어떻게든 매상 좀 올려보려고 안간힘을 썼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게 마음고생하고 있을 때 도서관 직원들이 차 주문하면 그렇게 고맙고 예뻐 보일 수가 없었답니다. 이제 도서관과 우리 시니어들이, 어, 일하는 일동 카페는 서로 상생하는 관계가 되었답니다. 그런 상황을 토로하면 포천 이음사회적 협동조합 정 대표는 아무 걱정 말고 행복하게 일하시라고 항상 격려해 주셨죠. 이젠 바리스타 자격증 소지자가 많아 전문가답게 맛있는 음료도 잘 만들어낸답니다. 다른 데보다 값도 저렴하고 친절하고 청결하게 잘하고 있으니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답니다. 일동 카페 시니어 일동.
삼팔선은 이십 세기 우리나라가 겪은 고난의 상처를 회상시키는 아픈 기억의 장소입니다. 강대국이 멋대로 그어놓은 삼팔선은 우리 민족의 분단과 동족 상잔의 아픔을 남기고 그 역할을 휴전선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 기억을 담고 있는 이곳에 한동안 도자기 공방이 있었기도 했고 휴게소 식당이 있었기도 했었으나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던 장소를 포천 일자리 이음협동조합에서 카페를 만들어서 노인 일자리로 제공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 커피 내리고 계시네요.
네.
예. 아유, 이거 보니까 뭐, 머신, 저기 커피 내리는 기계하고 같이 계신 거 보니까 뭐 전문가 같은데요? 어.
일하는 게 재밌어요.
아, 그러세요?
네.
어머, 그 정말 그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커피를 내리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져 보여요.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저는 할라이프
아, 네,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 요곡 카페 일육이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예, 여기는 요곡로고요. 일육이사는 여기 번지수예요. 그래서 이 번지수를 따서 요곡 일육이사 카페로 정했습니다.
만드시는 거 촬영해도 될까요?
네. 아우, 괜찮아, 괜찮습니다.
아, 벌써 모습 보니까 전문가이신 것 같은데 혹시 바리스타 자격증 따셨죠?
네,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 자격증을 소지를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주 굉장히들 잘하십니다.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는 뭔가요? 음료.
아메리카노, 핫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느 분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게 그게 저기 저 커피예요.
예. 예, 그러면 카페 라떼 한번 주문해 볼까요?
네. 우리 요곡 카페 이 층에서는 빵도 매일 어르신들이 만들어서 그날 그날 팔 수 있도록 조금씩만 만들거든요. 그래서 빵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맛도 있고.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직접 솜씨 자랑을 해서 이런 예쁜 수세미도 뜬답니다.